오늘도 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을 주는 보혈의 회복과 참된 평강이 충만하여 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바로가 모세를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아멘. 우리는 믿음과 순종을 분리시켜서 생각하려 합니다. 그러나 믿음과 순종은 별개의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 곧 순종입니다. 믿는다면 행동해야 합니다. 믿는다면 순종으로 행위가 나타나야 합니다. 믿음과 순종은 서로 독립되어 있지 않습니다. 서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다고 말하는데 애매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순종하지 않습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그 말씀을 가지고 고민만 할 뿐입니다. 작년에도 올해도 그 말씀만 가지고 고민만 할 뿐입니다. 믿음이 행위로 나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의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성 안에는 불순종의 뿌리가 깊게 내려져 있습니다. 그 뿌리는 아담에까지 이어집니다. 아담의 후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불순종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말씀에 그때 너희는 그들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마귀를 뭐라고 합니까? 불순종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으로 고통이 오게 되고 죽음이 오게 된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유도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었습니다. 어제는 불순종의 아들처럼 살았지만 이제는 예수님처럼 순종하여 생명의 아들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어제도 오늘도 고민만 하지 마시고 그 말씀을 순종해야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여 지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 재앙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바로에게 경고도 하지 않고 흑암의 재앙이 내려온 것입니다. 사흘 동안 짙은 어두움이 애굽에 내려졌습니다. 그런데 이 흑암이 내려진 사건은 애굽의 여러 신들 중에 최고의 신은 태양이고 태양의 신의 아들이라고 숭배했던 사람이 바로입니다. 그런데 흑암이 내려져도 태양신도 태양신의 아들이라고 하는 바로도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인간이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하나님의 재앙 앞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가 또다시 모세를 불러 협상을 내놓습니다. 아까는 남자만 데리고 가라 했는데 아홉 번째 재앙으로 양과 소는 내버려 두고 애들만 데리고 가라고 또 협상을 합니다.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실 때는 전적으로 순종 못하고 매번 타협하는 것도 죄가 됩니다. 이제 신앙으로 협상하지 말고 타협하지 말고 말씀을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하나님 되어져야 합니다. 말씀을 마음에만 두고 순종하지 않으면 죄악이 되어집니다. 회개할 기회를 놓치는 것처럼 불쌍한 일은 없는 것입니다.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회개하지 마시고 나를 바꾸기 위해 회개하길 바랍니다. 우리가 회개를 통하여서 상황을 바꾸기 위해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바꾸기 위해 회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깨달아진다면 자꾸 이유를 달지 마시고 순종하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협상하지 마시고 순종해야 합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노예가 되어 세상의 노예가 되어 불순종의 아들처럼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가지고 고민만 하는 백성이 아니라 말씀 앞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길, 축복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